전셋집을 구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죠. 계약 기간은 끝났지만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. 이럴 때 집주인 대신 이 세입자에게 이 전세금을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. 전세금 반환 보증인데요. 보증 가입 규모가 올해 들어 크게 늘었습니다. 십일월 말 현재 보증 액수가 이 사십칠조 원에 달하는데요. 최근 오 년 사이 다섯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. 이 보증 가입자도 이십만 가구를 넘었습니다. 이 그만큼 세입자들의 불안감이 커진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실제로 이 보증 사고도 늘었습니다. 전세 보증금을 받지 못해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이 반환을 신청한 경우인데요. 올해 십일월 현재 이천사백여 건의 금액으로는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. 이미 지난해 보증 사고 규모를 넘어섰죠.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이 보증 가입자가 많아지며 사고 건수도 늘었다고 설명했는데요. 이른바 갭 투자가 성행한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이 전세금을 끼고 집을 산 뒤 새로운 세입자를 찾지 못해 이 보증금 반환이 어려워진 거죠. 보증사고는 이십, 삼십 대 사회 초년생이나 신혼부부들이 많이 당하는데요. 하지만 모든 세입자가 보증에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이 전세로 들어간 집의 선순위 채권, 그러니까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보다 먼저 갚아야 할 돈이 이 주택 가격의 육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되고요. 이 전세 보증금과 이 선순위 채권을 합한 금액이 이 집값을 초과해도 안 됩니다. 또 집을 여러 채 가진 임대인이 이 보증 사고를 낸 적이 있다면 전세 보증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. 물론 전세금 보증은 사후 조치죠. 이 전세금을 떼이지 않으려면 계약 전에 꼼꼼히 따져볼 게 있는데요. 먼저 새 들어 살 집의 시세부터 파악해보는 게 좋습니다. 이때 매매 가격 대비 이 전세 가격의 비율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. 이 전세가율이 높다면 보증금 횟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직접 등기부 등본을 떼서 이 담보 채권인 근저당 등 이 계약할 집의 권리관계도 살펴야겠죠. 집을 경매 처분하더라도 변제 우선순위에서 밀려 전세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. 이 전세 계약을 맺은 뒤에는 이 바로 전입신고를 하고 이 확정 일자를 받아둬야 합니다. 지금까지 경제머니였습니다.